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평균장입니다. 지금 촬영 시간이 열 시 사십 분이고요. 정말 오랜만에 오전에 촬영을 하는 것 같아요. 다들 좋은 아침 보내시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어, 이번 주는 위험 수치에 대한 내용들을 많이 말씀드리고 있어요. 어제 영상만 하더라도 전체 투자 상품들이 내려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뭐 씨피아이라든지 금리라든지 또 제가 주관적으로 해석한 기름, 오일 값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었고, 오늘은 기간을 일주일 정도 보면서 이번 주가 위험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어, 가장 먼저 좀 위험하게 볼 수 있는 것은 나스닥에 해당합니다. 예전에 비트코인 테더 차트를 보면서 stochastic이 double top을 그리고 내려갈 것이다 라고 말을 하면서 그런 시점들이 전부 좀 하락세가 나오는 장이 표출이 됐었고, stochastic이 내려가는 기간에는 전부 하락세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것이 크건 작건 간에. 그럼 비트코인의 stochastic상 어떤 구간을 기다리고 있나요? 어제 영상에서는 이런 부분이 이제 다시 골든으로 바뀌는 구간을 기다리고 있다. 주말 중으로는 이 관점을 기다려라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, 하지만 이것보다 관점이 큰 증시에서는 다른 관점이 작용을 합니다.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은 마치 비트코인의 이 모습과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 그림을 다시 나스닥으로 보면은 이 정도가 됩니다. 그렇다면 나스닥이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하락을 봐야 될까요? 상승을 봐야 될까요? 데드 크로스 이후에 하락을 한다면은 차트도 내려갈 수 있으니까 우리가 시나리오를 미래를 그릴 때는 하락을 보면서 매매를 해야 되겠죠. 그렇다면 두 가지 관점이 상충을 하는데, 비트코인은 올라간다는 것을 기다리는 거고 나스닥은 지금 현재로부터 내려간다는 관점이 발생을 해요. 올라간다와 내려간다. 그렇다면 이 두 개를 융합하면 어떤 시나리오가 나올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. 비트코인의 힘이 큰가 나스닥의 힘이 큰가를 먼저 설명을 해야 되는데, 여러분들의 설정에서는 나스닥의 힘이 좀 더 세다는 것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주 세력은 나스닥이 내려간다는 것을 간주를 해야 되고, 그렇게 된다면 비트코인의 영향은 정상적인 이런 파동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 아래에서 약세에 갇힐 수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해주시고, 약세에서 stochastic이 흐를 때 비트코인도 횡보하는 게 아니라 방향성을 아래로 두면서 흐를 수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해주세요. 이 그림은 마치 여기 있죠. stochastic이 절반을 못 넘기면서 약세에 갇혔을 때 줄줄이 흐르던 모습과 비슷하게 보셔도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가격적으로 좀 충격을 줄 수 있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. 일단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지난 저가를 다 이탈시키고 십칠 점 육 케이의 저가만 남겨두었습니다. 그래서 보면은 지난 저가가 모두 이탈을 시켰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나스닥은 저가가 바로 옆에 있어요. 그러면은 생각을 할 때 stochastic이 내려갈 때 이 저가를 건들게 된다면은 가정을 한번 해보시고, 여기서 비트코인은 어떻게 움직일까에 대해서 결론을 지으셔야 돼요. 그래서 제 생각은 만약에 나스닥이 저가를 건들면서 저가를 이탈시키려고 할 때는 비트코인의 저가를 만나러 가게 될 것이에요. 저가 이탈이 아니라 어느 정도 적정량을 뱉어내면서 만나러 가게 될 것이요. 하지만 나스닥이 어, 지금의 저가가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한다면은 지금 여기 있고 여기서 끝나지 않고 더 내려가게 된다면은 비트코인 저가 십칠 점 육 케이가 뚫릴 수도 있습니다. 실제로 지금 십구 케이나 뭐 십팔 케이 부근의 이 매물대는 상당히 강력하게 작용을 하고 있어요. 하지만 깰 수 있다는 아이디어는 저가를 계속 이탈하면서 내리고 있다는 점과 저가가 하나만 남았다는 점이 작용을 해서 추후에 출현해 줄 수 있는 하락세에 이탈할 수 있는 아이디어도 생각을 해두셔야 됩니다. 저는 이렇게 결론을 지었고요. 이러한 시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정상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한 삼 일에서 사 일 정도가 본격적으로 하락세가 나오는 기간에 해당합니다. 그래서 데드 크로스 이후에 하락세가 나오는 기간에 대해서 한 이십사 일, 이십오 일까지 설정을 해두시고, 여러분들께서 달력을 보시면은 이십오 일이 다음 주 화요일에 해당하고요. 이십오 일까지는 하락세가 관찰되는 기간이고 비트코인의 저가를, 어, 지켜내야 되는 기간이다 또는 하락을 관찰하는 기간이다 라고 설정을 해두시고요. 그리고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. 제가 썸네일에는 이번 주가 위험한 이유에 대해서 적어놨는데 이 이후에도 위험한 것은 fomc 일정이 다음 달 일 일과 이 일에 설정이 되어 있죠. 그렇게 된다면은 이 이후에 바로 파월의 연설과 금리 결정과 뭐 그런 일정들이 예정되어 있으니까 이 직전까지는 공포 매물이 좀 나오게 될 것이에요. 그렇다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하락세가 좀 더 깊어질 수도 있다. 그것을 방지하려면은 저가를 만나러 가지 않거나 하락세가 조금만 나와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주 시나리오는 여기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저는 가정하고 장에 접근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 전체적인 그림에 좀 도움을 얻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단기적인 모습 좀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. 어, 비트코인은 단기적으로 네 시간 봉에서 관찰을 했을 때 오 일선이 데드 크로스가 발생을 하고 이십일선 뚫고 그 이후 데드 크로스 이후에 나오는 장을 연출하고 있다. 그 모습은 역배열이 되겠죠. 이십일선 좀 내려오면은 역배열로서 하락세를 받는 구간을 정확히 표시할 수가 있답니다. 그래서 오늘 중으로 이게 결정이 나고요. 반등을 못, 마-, 못 만들거나 횡보만 계속한다거나 그러면은 역배열에 빠집니다. 근데 이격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 본격적으로 하락세가 나오는 구간이다라고는 말을 할 수는 없는데 이러한 지점이 하락세의 시작점이 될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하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좀 더 좀 패턴적인 모습을 생각을 해보면은, 어, 이번 장은 거의 일 년 동안 이 하락 추세선을 유지를 하면서 하락 추세가 계속 나오던 장이었습니다. 하지만 특정 시점, 어, 이번 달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특정 시점에 이 모습이 더 내려가지 않으면서 그냥 변동성만 줄인 채로 발생을 시키는데 여기서 작은 관점으로 보게 된다면은 이 추세도 마치 descending에 해당합니다. 그래서 저가는 고정을 시켜놓고 고점이 낮아지는 형태로 패턴이 나오고 있다는 점을 유의를 해주시고, 결국 descending 패턴이 나타내는 결과는 저점을 지켜주면서 매수는 하지만 고점까지 매수는 안 하고 여기서 다 던지난, 던진다라는 것을 뜻을 하는 거니까 수렴에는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주세요. 그렇다면 오늘 관점상 거의 하락한다라는 관점만 말씀드렸으니까 어, 장기적인 거 하나만 말씀드릴게요. 매수에 들어가는 구간. 제 방송을 여러 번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추후 매수에 있어서 뭐 이 차 매수건 최초 매수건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구간은 주봉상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크로스가 날 때입니다. 이게 내려가서 크로스가 나든지 간에 아니면은 모두의 예상과는 정반대로 여기가 저가 그냥 테스트 구간이었고 이런 식으로 크로스를 만들어 주던지 간에 저는 둘 다 유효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공통점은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크로스가 발생을 한다라는 것이에요. 십칠, 십팔 년도 특징을 보면서 좀 알 수 있는 것은 이 장은 페이크도 존재하고 이격을 줄여주면서 기대 구간이라는 것을 만들어주기도 하지만 시점이 바뀌어야 되는 타이밍에 내려가고 다시 다음 관점을 만들어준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마치 이 모습을 지금의 차트와 좀 비슷하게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. 지금은 여기다 내려간 다음에 어, 약세장 상승이 출발을 할 것이다 라고 보는 사람들도 많고 뭐 여러 가지입니다. 하지만 제가 강조드리는 것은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크로스라는 것을 설명을 드릴 거고 무조건 종가로 보셔야 됩니다. 종가로 안 보시면은 이런 구간에서 속아서 진짜 큰 손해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십삼, 십사 년도의 차트도 마찬가지로 이 관점이 발생한 다음에 상승을 했고요. 저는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사실 증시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경제적인 충격이 있을 때 이십일선이 이탈을 하고 다시 복귀된 다음에 엄청난 상승세가 나오는 그런 패턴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건 이십 년도도 똑같고 십이 년 전인 공팔 년도도 비슷하게 나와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자, 바닥에서 골든이 나온 다음에 그냥 우상향하는 차트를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차트를 보게 되면은 증시의 경우에는 페이크가 한번 존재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근데 이 부분이 공팔 년도랑 많이 비슷하게 느낀다라는 것은 이 공팔 년도 오월, 칠월까지 여기도 페이크가 존재했었습니다. 하지만 페이크 이후에는 하락이 나왔었고 그 다음에 골든이 발생을 하고 이런 식으로 상승을 만들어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. 나스닥도 비트코인과 비슷하게 상승세가 출발을 하려면은 매도 매물을 특정 구간에서 계속 흡수를 한 다음에 결국에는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크로스가 발생을 해야지 상승으로 출발을 할 수 있다는 점이 비트코인과 비슷하다라고 해설을 해도 좋습니다. 그리고 뭐 나스닥하고 비교하기는 좀 그렇지만 공삼월에 골든 크로스가 된 시점이 나스닥은 좀 더 빠르게 공구 년도 이월에 시작된다라는 점을 보시고 어쩌면은 다음 장 비트코인의 약세장 상승에서는 나스닥의 상승이 먼저 출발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것도 한번 챙겨가볼 만하다라고 결론을 짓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좀 새로운 얘기를 들었는데 우리는 실제로 비트코인의 주봉상 크로스를 기다리고 있지만 실제로 나스닥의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크로스도 한 가지 볼만한 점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네, 그리고 한 가지 공지드립니다. 우리 빠꾸님과 석구님의 간단 매매법 이 투자 공략집을 배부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고정 댓글 들어가셔서 무료 선물방 입장하시면 이 자료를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꼭 받으셔서 공부를 해주시고요. 저는 이런 투자 공략집을 보실 때 이런 실전, 실전 매수 예시가 나와 있는 걸 꼭 보라고 말씀을 드려요.
그럼 자세히 읽어보면은 이 사람이 실전 매매를 하면서 페이크가 있을 때 어떤 해설을 하고, 또 굉장히 중요한 거는 우리는 실제로 이런 차트를 보지만 관점은 이런 데서부터 시작을 하니까 그 관점에 대해서 설명을 잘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보라고 말씀을 드려요. 그러면 한번 읽어볼게요. 이 상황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일 번과 삼 번의 상당 추세선, 이미 결정나 있는 고점을 이어놓은 것, 이 번, 사 번도 마찬가지로 이 선을 잇고, 그러면 여기서 수렴을 하게 될 것이니까 사 번에서 튀어오르고 오 번에서 익절이 되겠죠. 근데 페이크가 존재하죠. 실제로 매매를 하다 보면 이런 구간이 굉장히 많이 존재를 해요. 이건 터치인가 터치를 안 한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구간이고, 여기에는 빠른 매도로 수익 내기 좋은 위치라고도 적어 놓았습니다. 매도를 안 하게 된다면은 이렇게 수익분이 전부 감소하는 걸 볼 수가 있었겠죠. 그리고 그 이후의 설명은 오가 형성이 되면서 어, 상단의 저항선을 터치하고 윗꼬리로서 이제 저항을 맞고 내려간다. 그럼 매도를 해봐야겠죠 라고 설명이 나와 있고요. 이, 그 이후의 설명이 나와 있으면 좋은데, 이때 매매를 어떻게 가져갔는지 빠꾸님과 석구님의 실제 매매가 담겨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손익비가 어떻게 나고 이런 것들이 설명이 나와 있고, 육 퍼센트랑 십 퍼센트 숏포지션에 해당하니까 익절이 나온 걸 알 수가 있고, 그럼 손절가는 얼마나 보냐, 이 구간이 육 퍼센트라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일 퍼센트 내지 이 퍼센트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첨부가 되어 있으니까 받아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무료 선물방 입장하셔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네, 다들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평경장이었습니다.